배우 김혜윤은 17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콘래드 서울 호텔에서 열린 2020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포토월 행사에 참석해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다. 김혜윤은 이날 단순한 포즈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함께 빛나는 눈빛은 현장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카메라 플래시가 터질 때마다 그녀의 매력은 한층 더 돋보였다. 이처럼 김혜윤의 존재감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처럼 느껴질 정도였다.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은 한국소비자브랜드위원회와 한국소비자포럼이 주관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으로 올해로 18회째를 맞이했다. 이 시상식은 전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를 통해 선정된 내년이 더욱 기대되는 브랜드와 인물들을 시상하는 자리로 그 의미와 가치는 매우 크다. 특히 이 자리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김혜윤의 모습은 그녀가 내년에도 여전히 빛날 배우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김혜윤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연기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이번 행사에서도 그녀의 빛나는 존재감은 여실히 드러났다. 그녀의 팬들과 현장에 있던 미디어 관계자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데 이견이 없었다. 김혜윤의 행보는 단순한 배우의 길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서의 길을 걷고 있는 듯한 인상을 남겼다. 이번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행사에서 김혜윤이 보여준 모습은 그녀가 단지 현재의 스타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할 배우임을 예고했다. 여의도 콘래드 서울 호텔의 포토월에서 김혜윤이 남긴 그날의 순간들은 단순한 사진 이상으로 그녀의 미래를 향한 기대감과 희망을 담고 있었다. 김혜윤의 매력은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그녀를 향한 관심과 사랑도 계속해서 증가할 것임에 틀림없다.